와, 크리스마스다!
예!
예, 크리스마스다!
와!
크리스마스!
예!
일할 준비, 일할 준비 완료!
그래, 일할 준비하라고, 일할 준비. 야, 이제
완료, 완료!
오케이, 오케이!
일 년 동안 우리 이 지긋지긋한 눈섬에 갇혀 있었잖아. 왜냐면 우리는 루돌프니까.
맞지, 맞지.
드디어 바깥 생활이다!
루돌프니까.
그럼 그럼. 자, 그럼 이제 몸도 다 풀었겠다. 산타만 오면 되는데, 아, 산타는 어딨나?
어딨지?
어딨어, 이 할아버지!
어찌 올 때가 됐는데.
아유, 이 할아범탱이 말이야.
이 할아버지 맨날 늦어, 이 맨날!
아, 진짜 이런 날만 늦어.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날인데.
아, 그니까요.
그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나저나 산타 올 때 동안 뭐 이야기나 좀 나눠보자고. 그동안 잘 지냈나?
응, 응. 아이,
아이,
음, 잘 지냈지.
그럼요.
음.
야, 아이님은 코가 좀 불었네.
아이, 똑같아요.
<laughs> 아니, 내 코가 뭐 어때서?
코에 살쪘어, 코에.
호호호호.
어, 뭐야?
에?
어디? 어, 저기
어?
어?
산타다!
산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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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아버지!
우와!
어, 어, 산타 오자마자 막 테러한다!
반가워요.
오, 아야, 아야!
아, 아, 왜 그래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그러세요?
왜 그래, 왜 이래?
선물 받으세요.
<laughs>
<laughs> 아니, 선물, 아니, 그 우리 루돌프한테 선물 안 줘도 돼요.
와우!
아니, 이거를 왜 바다에 버리고 있어, 받으라면서.
아니, 그니까.
아, 일하기 싫나봐.
아니, 일하기 싫은가 보네, 이 아저씨. 왜 이러시지? 아, 좀 멈춰봐요. 어, 멈췄다. 어, 산타 할아버지, 그 뭐냐, 저희 이제 준비도 다 됐는데 어린이들한테 선물 배달하러 가시죠?
어?
맞지, 맞지?
얼른 일하러 가요, 얼른, 얼른.
그래요? 저희 얼마나 이날만 기다렸는데요.
그럼요, 그럼요.
어?
어, 뭐야?
콜록콜록 늦어서 미안하구나.
아, 이게 알면 됐어요.
미안한 줄 알고
아유.
아이, 괜찮아요,
있으면 됐어.
지금이라도 뭐
아이, 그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가면은 저희가 뭐 한 대 정도로 봐줄 의향은 있습니다. 그지?
그치,
그럼요,
음.
그치?
그럼요.
어?
몸이 아파서 썰매를 끌지 못하겠어.
어!
어?
뭐? 몸이 아파? 안 돼!
감히 몸이 아파!
아저씨!
이 아저씨가!
잠시만, 썰매, 썰매 끄는 거 우리 아니야?
맞아, 썰매는 우리가 끄는데 너는 그냥 뒷자리에 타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끄는데.
그니까.
아, 굴뚝에 못 들어가나 보다.
어.
살쪄가지고.
아니야, 굴뚝에 못 들어가는 건 파파이님 하나면 충분해!
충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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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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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더 커졌어!
어이, 뭐야?
어?
뭐야?
더 터지겠다!
야, 안 되겠다. 야, 이 할아버지 안 되겠네. 어, 어쩔 수 없다. 우리 두목한테 데리고 가보자.
응, 가보자.
응, 응.
갑시다.
아, 따라오세요, 아저씨.
아이씨, 제가 이럴 줄 알고 끈을 준비했답니다. 도망쳐도 소용이 없어요. 할아버지, 존말할 때 따라오세요.
뭐야, 주말에 따라와.
맞아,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따라와, 데리고 와. 이거 건방져서 안 되겠어. 우리 두목한테 데리고 가야겠어.
왜 가기 싫어하는 거 봐, 이거.
두목!
맞아, 맞아. 아유, 들어오세요.
주말!
자, 들어가자고. 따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았다!
들어와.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두목님!
알겠다.
제 산타가 지금 많이 아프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 년을 기다려왔는데 지금 막 음, 배달을 못 가겠다네.
들어와.
맞아.
산타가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고?
어, 어,
그렇다니까요.
저거 봐요. 지금 코 빨개져가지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음주운전 걸릴까봐 술 먹어가지고 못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니까.
또 술 처먹었어?
<laughs> 술 처먹었다니! 야! <laughs> 일 년씩이나 이 냄새나는 종구석에 숨어 지냈는데 그건 말도 안 되지.
어허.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맞지, 맞지. 음.
맞습니다요. 모두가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요. 야, 이거 봐. 우리 모두가 이날만을 기다렸다고. 산타, 이제 마음이 좀 바뀌었나? 전혀 안 바뀐 것 같은데요, 두목?
무표정인데?
산타가 아픈 게 중요해. 이 산타는 글러먹었군. 내년에는 다른 산타를 구해야겠어. <gasps>
산타 내가 하도록 하지!
네가 왜 하는데? <laughs> 너 뭐야?
뭐야?
<laughs> 안돼 안돼. 아, 산타 지금 존재감 봐. 아, 산타가 지금 아파가지고 몸이 퉁퉁 불었어요, 두목. 이거 어떡하지? 하지만 올해는 어쩐다. 그래, 잠깐만 수리해서 올해까지만 쓰는 거야. 어?
쏘리?
산타를 수리한다고 다시 줄어들었네. 이게 약간 몸이 제 맘대로 이렇게 지 맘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보다. 근데 수리는 어떻게 합니까?
고장난 게 분명해, 아주 그냥.
이거 수술이라도 해야 되나?
어, 수술?
그러니까.
배째야 되나?
어떻게 배짠다니, 야.
안 돼.
<laughs> 아유, 그런 무서운 말을 어떻게 합니까, 두목?
어, 왜 배짤 수도 있는 거지.
두목, 결정을 내려주십시오. 애들아, 준비해라.
예?
네?
어떻게 준비하는데?
그럼 뭘?
<laughs>
갑시다!
어떡해요? 진짜
가자.
뭘?
수술해요?
끌고 가, 끌고 가!
일단 준비, 준비하라니까 일단 감옥에 가둬 놓자고.
어.
따라오라고, 따라오라고.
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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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
아.
야,
어.
아.
너는 털도 있는 애가 털옷을 입으면 어떡하니?
아, 그래도 춥단 말이야.
아, 안 더워?
아, 추워.
아이, 진짜. 자, 아무튼 우리 보스가 우리한테 내린 지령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은 산타를 수술을 하래요.
응, 응.
어, 우리가
우리가 직접
우리가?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산타 상태 봐봐. 안색이 훨씬 더 안 좋아졌고 지금 몸에서 열이 철철 나고 있다니까?
머리에서 지금 불 떨어, 불 떨어지는 거 봐.
고장났네, 고장났어.
그니까 지금 고장 상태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원능 요 수술 장비를 딱 착용하고 산타 몸속으로 들어가서 산타 몸에 병을 일으키는 원인을 가서 제거를 하는 거야.
응, 응. 맡겨만 주라고요.
자, 그러면 일단 옷부터 입어보실까?
그냥 술병인 것 같은데.
그럴까?
호잇 호잇 호잇. 일단 어때? 약간 푸른 거탑에 나오는 어? 뭐 이렇게 닥터스 막 주원 뭐 이런 느낌 아닌가?
오, 별론데.
어때? 나 약간 네즈코 같은 느낌이야.
너 그냥 강도 같아 지금.
아니야.
<laughs> 너 아니 여기는 왜 눈을 다 가렸어요?
아, 아닌데.
<laughs>
앞이 안 보여.
<laughs> 여기 눈 가리개였네 여기.
아, 뭐야. 아, 아무튼 요 상자에 또 쓸모있는 아이템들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요 아이템도 또 챙겨가지고 요걸로 병균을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상자 안에는 와, 여기 약이랑 다 있네.
오.
야, 이런 거 다 챙겨야 돼. 내가 나중에 써야지. 다들 준비됐나? 우리 성공적으로 산타를 치료하는 데 성공했어!
나? 보스의 이쁨을 받는 거야.
아니지, 뭔 보스의 예쁨이야.
아니지!
너 왜 보스의 예쁨을 받으려고 그래?
아이들에게 선물을 달라줘야 돼.
그래.
어, 바깥 세상에 나가는 거야.
그래, 바깥 세상에 나가는 거야.
그렇지!
가자, 바깥 세상으로 산타 몸속으로 출발!
가자!
출발!
출발!
어우, 어우, 뭐야.
어.
오우.
우와.
어, 여기 딱 느낌이 산타 입속이네.
어디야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좀,
충치 뭐야?
저 까만 거 뭐야?
좀 더러운데?
어, 맞네.
치석 낀 거 봐, 치석!
산타가 지금 몸만 아픈 게 아니라 이빨도 많이 아팠겠구만.
아, 진짜.
술, 담배를 얼마나 하는 거야?
군것질 열심히 했나봐.
야, 그래, 우리가 이왕 들어온 김에 산타 이빨도 치료해주자.
좋아, 좋아.
아니, 파이님
오케이.
왜요?
마스크 왜 안 써요?
<gasps>
<gasps>
저 마스크 쓰면 눈이 안 보여.
안 돼!
아, <laughs> 그래.
아. <laughs>
아, 근데 입냄새 안 날라나?
이거 봐. 아, 살짝 나, 살짝.
아, 진짜 산타 이빨 우리 칭초, 충치 치료 빨리 해줍시다. 빨리 충치 치료 해야 돼.
로빈, 로빈, 이거 봐. 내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준비했어. 이거 봐.
야, 뭐야, 금이빨. <laughs>
이거 어때? 괜찮지?
아, 맞아.
어.
어.
야, 우리 충치 치료하고 큰일 날 뻔했어.
에이, 괜찮다니까.
이거 산타 이빨 다 빠져가지고.
이빨이 좀 빈약한데 이빨이?
그러니까.
야, 근데 이왕 심어줄 거 다른 이빨도 금이빨 씌워주지 그래?
비싸, 요즘.
그니까.
야,
아.
그냥 해줘.
아, 비싸단 말이야. 나 저거밖에 없어.
아, 너 저거밖에 준비를 안 했구나?
어.
이것도 다 없애버릴까 요거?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새 것도?
얘 그럼 또 이제 이빨, 이빨 아프다고 선물 배달 안 가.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 깨병 부리겠다 또.
아, 아, 맞아, 맞아.
그래,
어.
맞네. 아, 정말.
그러면은 어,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가가지고 우리 산타 빨리 치료하자.
오.
잠깐만, 여기 바다가 용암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병균들이 우리의 침입을 막고 있어!
뭐야?
야, 이거 아무래도 건너가기 글러 먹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오, 막 공격하잖아, 이거 봐!
오.
그러면은 이게 얘네가 화살을 쏘는 주기 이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패턴이? 그러면은
응, 응.
어? 그런가?
여기서 아!
<laughs> 입구컷 당했는데?
아니, 야, 왜 나만 죽어 이거!
또 가슈. 돌아왔구나.
너네도 빨리 가라고, 뭐해?
<laughs> 응.
그럼 난 간다. 야!
그렇지, 바로 이어서 가야 돼, 바로 이어서.
어? 잘 가는데?
오! 오! 아!
그래, 나도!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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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어, 아이님 잘 가는, 잘 가긴 개뿔.
아!
내가 먼저 간다! 어, 나 갈고 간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나도.
그럼 나도 같이 간다!
올라갔다가. 어?
아!
오!
야, 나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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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현재
언제 와?
간다!
지금 간다.
어, 파이님 될 것 같은데? 어?
헛들, 헛들.
<laughs> 아니, 어디가? 일로와.
<laughs>
아니, 아니, 파이님 왜 못 와요?
아, 파인. 아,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
진짜.
야.
뭐야? 너 왜 텔레포트 타? 야!
예.
뭐해?
도착했다.
양아치 아니야.
어, 양아치네, 진짜.
와.
가자, 가자.
아니, 그나저나 여기 어딘데?
좀 칙칙한데?
그니까.
분위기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어둑어둑해? 오! 이거 봐! 왜 뭔가 배관 같은 게 있고 이 컨베이어 벨트가 있는데 이게 컨베이어 벨트에 뭔가 슬라임 블록이 이렇게 많이 껴있냐?
음.
뭐야 이게?
아무래도 이 슬라임 블록들이 산타를 아프게 하는 원인일 수도 있어.
코딱지인가?
아.
음. 그거 없애야 되나?
없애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힘내가지고 일단 이 슬라임 블럭을 제거해보자고. 아니 뭐 이거, 이거 병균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한 거 아닌가?
뭐야?
야, 이거 슬라임 블럭 여기다 올리면 내려간다.
아, 껌인데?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
컨베이어 벨트 따라서 내려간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뭐 하는 데야?
우와! 어, 뭉쳐서 내려가!
오. 쓰레기 버리는 곳이야 저기?
어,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아니야, 근데 뭔가 쓰레기 버리는 곳이라기보다는 여기서 뭔가 중요한 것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그런가?
그런가?
어.
그렇게 보이나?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인데 무슨 관인 것 같아? 오, 뭐야, 뭐야. 산타 몸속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 저기 봐! 뭐가 나오고 있어!
어?
뭐가 엄청 나와!
와, 뭐야!
얘네도 병균들인가?
얘네가 병균들인가봐! 병균들이 공격한다!
죽여!
우리 아까 칼 받았잖아! 무기를 이용해가지고 병균들을 물리치자!
어이.
얍!
아! 아! 아, 겁나 아파. 나 체력 한 칸 남았는데?
어라?
좋아.
죽어라!
받아라! 나이스!
껌이, 껌이야.
나이스, 나이스!
쟤네도 없애, 쟤네도 없애!
이거 체력, 체력힘 먹어야 되나? 어, 먹었다.
오,
나이스. 오짜!
오, 다 없앤 것 같은데?
껌이, 껌이지.
어, 생각보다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오! 너무 쉬운데?
보니까, 어, 잠깐만.
어?
저기! 저기 위에서 병균들이 내려오고 있어!
저 음료수 마냥 쏟아지는데?
계속 나와, 계속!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무래도 저 배관에서 몬스터들이 생성되는 것 같아.
어,
우와, 진짜 엄청 아프다, 얘네.
뭐야, 엄청 많은데?
받아라! 숫자가 너무 많아! 아니, 쟤네 원거리 공격하네?
어이구야.
그러니까.
근데 원거리 하는 애들은 공격, 체력이 좀 약한가 봐.
에이, 근거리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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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저기서 두들겨 맞고 있어! 아! <laughs> 살려줘!
도와줄게!
호이. 좋아, 이 근거리 녀석들, 이거 이거 원거리 녀석들도.
아! 뭐야, 날 쏴! 난 아니야!
<laughs> 어, 한 번 남았다.
미안, 병균인 줄 알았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이 정도면은 뭐 다 된 거 아닌가?
다 치웠나?
어? 뭐야? 이거 봐!
어?
아까 검은색만 나오던 이 파이프에서 지금 각자 파이프의 색깔에 맞는 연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음, 뭐야?
컨, 컨베이어 벨트 위로 이렇게 막, 와, 뭔가 이렇게 막 흘러가네, 이게?
이쁘다 이거.
우와.
어, 이쪽에 눈송이 나오는데?
뭐야? 눈이? 잠깐만, 그러면은 산타 몸에서 눈이 나오는 거야?
어?
어?
잠깐만.
비밀을 알아버렸다.
그거지. 그 빠르게 배달을 할 수 있는 힘인 거지, 이런 것들이.
아, 영양분!
아, 그런 거겠지?
어어어어.
아, 영양분 태우는 거구나. 우와, 근데 눈송이 진짜 예쁘다.
하나 훔쳐가면 안 되나?
우와.
야, 하나 훔쳐가면은 안 돼. 우리 산타 몸 지키러 왔다가, 어?
아,
하나 훔쳐간 게 웬 말이니, 그게. <laughs>
알았어.
야, 하나쯤은 괜찮지 않을까?
아, 야, 나 하나쯤은 괜찮겠다는 생각에 산타가 죽어가는 거라고.
그니까 하나 정도는.
오, 또 뭐야, 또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아! 어!
뭐야, 왜 땅에서 뭐 나왔어, 뭐야?
와!
저게, 저게 산타 보스인가봐!
아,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왔어요! 할아버지! 아!
어, 뭐야!
아! 살려줘!
역시 그랬어! 저 산타가! 저 조그만한 병균들도 소환하고 진짜 산타의 몸을 아프게 한 병균의 주범이었어!
난 진짜 산타인 줄.
그럼 쟤를 죽이면은 낫는 건가?
그렇지, 쟤를 잡으면은 산타의 병이 다 나을 거야. 간다! 아드레날린 주사! 초... 어, 안 되겠다. 아, 아.
죽어라!
겁나 아픈데?
<laughs>
간다! 도끼킥, 도끼킥?
아! 우와! 우와!
아!
뭐야?
우와, 어디가?
하늘 날잖아?
저 사람이 진짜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
그니까, 야, 근데 왜 엉덩이에서 방구가 나오냐? 오! 뭐야! 엄청 세잖아!
뭐야?
야, 저거 맞으면 터지나 보다. 이거 봐! 가운데 터졌어! 산타 배에 구멍 났다!
난 일단 숨을래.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쟤 어떻게 잡지? 우리 아까 화살 받은 거 있잖아. 화살을 계속 쏴야 돼.
나 근데 화살 다 써버렸지 뭐야?
아니, 화살을 다 썼단 말이야? 안 되겠다. 이거 현재님 살아있지?
난 여기 살아있지.
그래. 이거 현, 화살 남은 사람들이 다 해야겠네. 쟤 근데 언제 내려오냐? 어, 내려온다.
어, 내려왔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자기 혼자 내려와서 죽었네.
아니지. 우리가 이제 많이 열심히 싸웠기 때문에 힘을 다해서 죽은 거야.
음.
와! 이거 봐! 대박이다! 우와! 색깔이 다 돌아왔어!
오.
오! 슬라임 블럭도 다 꿀블럭으로 돌아왔네.
완전 밝아졌다.
완전 알록달록해졌다.
이거지. 이래야 산타지.
맞지, 맞지.
그치.
그렇지.
아까는 거의 산타가 아니라 도둑이었어.
어, 그니까. 그래도 지금 산타 몸이 원래대로 돌아왔다는 거는 루돌프로서의 진짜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씀!
그래.
이제 출근하는겨?
이제 출근하러 가자. 이야, 이거 봐!
<gasps> 어, 이쁘다, 이거.
와, 이 반짝반짝 뭐야 이거?
아니, 축제구만.
그니까, 아니 원래 산타 몸이 이렇게 반짝반짝해도 되는 거야 이거?
이래야 산타지.
꿈과 꿈과 희망이 넘쳐나는데? 오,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어, 뭐야?
우와.
와!
어, 뭐야 여기? 어, 산타 마을이잖아.
어, 뭐야?
돌아왔네?
어, 마을로 돌아왔나봐.
오, 언제 혼자 돌아왔대?
아니, 할아버지. 자, 저희 저희 열심히 산타 할아버지 다 고쳤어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 빨리
음.
응.
산타 그 선물 배달하러 가요.
맞아, 맞아. 출근, 출근.
응, 응.
도대체 어딜 갔다가 이제 온 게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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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타 몸속 가가지고 내가 우리가 너를 치료해줬는데요.
에?
맞지, 맞지.
자, 그러니까 빨리 가가지고 어, 산타 그 배송 선물 어 하자고요.
아!
응, 응.
우리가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아세요?
무슨 소리야? 크리스마스는 이미 지났다고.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이다. 엥, 뚜,
에?
에?
뭐?
에?
십이월 이십육일이야!
뭐? 일을 못해?
일을 못한다고! 아니, 큰일 났네 이거! 그럼 우리 어떡해요?
안 되는데?
어떡해요?
오,
어떡해?
일 년을 기다려야지.
어떡해.
일 년이요! 일 년을 또 기다려요 우리!
또? 또 여기서?
나 안 해!
그지 같은 마을에서.
와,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 안 해. 파업할 거야.
아니 잠깐, 나 파업해도 어차피 일 년 동안은 아무것도 못해.
맞아. 파업해도 똑같아.
파업해도 똑같다고, 하나하나 똑같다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안 뒤질래.
우리 크리스마스 돌려내, 우리 크리스마스.
아!
이것도 보실래요?
Christmas is coming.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So hang up.